종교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컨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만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칠리즈 분석 영상이고요. 최근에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올해 상당히 올라왔죠? 대박의 기운이 칠리즈에 감돌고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외국의 전문적인 분석들을 가져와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자, 해외 유세 전문가들과 애널리스트들이 칠리즈 코인의 가격 예상치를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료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현재 가격의 위치는 여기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칠리즈의 가격이 0.14달러인데 자 지금 4월 초까지 대박을 칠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무려 4배에 가까운 상승을 예상하고 있고요 자 이걸 보자마자 소름이 좀 돋았거든요 다른 종목들은 이런 분석이 없었습니다 자 대부분 4월에는 횡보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칠리즈는 상당히 크게 오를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매년마다 어느 정도까지 오를 수 있는지도 공개를 하고 있는데 칠리즈는 2029년까지 8배 이상 10배 가까이 될 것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물론 전망치는 말 그대로 전망치기 때문에 무조건 맞다고 볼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이 칠리즈 코인을 어떻게 홍보를 하고 커뮤니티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더욱 더 크게 10배 20배 이상을 예상을 할수 있기 때문에 분석은 때에 따라 좀 달라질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칠리지와 관련된 이슈를 말씀드리자면 칠리지가 엄청난 계획을 갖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면서 올해 아주 압도적인 상승률까지는 아닐지라도 상당한 상승을 해줬죠 자 그래서 칠리지가 2023년 결산을 발표하면서 올해부터는 한국 시장 진출을 본격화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국내 공식 X 계정도 오픈을 하였고요 이게 코인 시장에서 한국 자금의 비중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김민재 선수는 를 칠리즈 글로벌 브랜드 엠베서더로 발탁을 했고요. 서비스 출시 5주년 기념 리브랜딩을 진행하면서 새로운 로고를 선보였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칠리즈랩스를 설립해서 스포츠 중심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지원하고 한국 시장에만 무려 1천만 달러를 투자해서 암호화폐 생태계를 활성화하고 스타트업을 육성하는 그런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자, 요약하자면 한국을 굉장히 중요한 나라로서 여기면서 지금 적극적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 여러 가지 마케팅과 투자를 진행하면서 다른 코인들과 차별화된 그런 전략을 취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는 것이고요. 자, 이렇게 적극적으로 한국의 마케팅과 투자를 진행하는 코인은 잘못 봤었는데 칠리지가 거의 유일하지 않나 생각될 정도로 정말 좋은 활약을 선보이고 있고 앞으로 코인 불장이 더 강하게 올 텐데 칠리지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상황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같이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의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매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 권으로 분할을 해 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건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주봉차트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면서 반드시 고려해야 될 핵심사항과 단기내용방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시에 핵심적으로 판단해야 될 사안은 현재 종목이 추세상승인지 여부 자, 그리고 현재 위치가 유리한 가격인지 아니면 불리한 가격대인지 그리고 저항은 어디고 지지인 어디인지, 해당 종목의 세력이 빠져나간 상황인지, 아니면은 일부만 차익 실현하고 앞으로 계속해서 끌고 갈 것인지. 자, 이런 것들이 매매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부분은 정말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이 종목이 진짜 강한 종목이 맞는지를 파악을 하셔야 되고 자, 그 부분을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예전 차트의 모습을 반드시 참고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있죠. 자, 그런데 일반적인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 2021년 상승장 이후에는 계속해서 하락하면서 2022년도 하락 또는 횡보로 마감을 했는데, 칠리즈 같은 경우는요, 2022년 초반, 그리고 중반에 탄력적인 상승을 한 그런 종목이죠. 자 매우 이례적인 움직임을 보였던 만큼 언제든지 시장에서 강하게 올라줄 수 있는 종목이고 이 초록색 선 52평선을 돌파한 지 얼마 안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더욱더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어쨌든 이전 차트 상황이 현재 영향을 준다는 부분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유리한 가격 구간인지 불리한 가격 구간인지 따질 때는 세력의 현재 평단가를 계산하는 것이 중요한데 자 칠리즈 같은 경우 바닥권에서 꽤 올라온 상황이긴 하지만 자 전체적인 차트에서 봤을 때 괜찮은 가격대다 별로 올라온 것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현재 세력은 수익권일 것으로 추정되긴 하나 약 수익 정도이고 가격이 눌리게 되는 경우 세력도 가격을 방어하고 지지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이 오는데 그때를 보통 맥점이라고 보는 것이고요 현 시점에서는 170원에서 방어를 해주고 있고 상당히 중요한 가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칠리즈는 상승 출발점이 10월 초이고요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5파는 끝난 상황이긴 합니다 간단하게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파동은 상승 5파로 구성이 되고요. 1, 2파는 상대적으로 짧고 3, 4, 5파는 상대적으로 깁니다. 자, 상승파동이 끝난 후에는 하락파동으로 이어지는데 기본적으로 하락파동은 하락3파가 기본입니다. 자, 그래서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 하락파동, 하락3파가 진행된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연두색선, 50선의 위치에 현재 가격이 거의 근처에 있죠. 지금의 가격대도 불리한 가격은 아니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자, 어쨌든 결국 현재 추세가 상승 추세로 진행 중이고요. 자, 앞으로의 모습은 치고 눌리면서 좀더 힘을 모은 후에 강하게 전고점 뚫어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지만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도 매수 맥점의 시점들 주봉상 볼린저밴드 자 중심선에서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지켜주는 모습을 보고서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을 크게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놓치고 있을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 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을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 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 1 0 5 8 1 9 7 4 5 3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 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쇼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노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뇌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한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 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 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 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놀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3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 꼭 전부 다 받아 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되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